나올 거야. 카운터할게.
진짜 로지텍은 너무 별론 것 같아.
칭하고. 이거 한타하고 다음 타까지만. 애도 안 나게.
로지텍 맨날 뭐 휠 고장나고 뭐 고장나고 더블 클릭 이슈 나오고 뭐 하면 더블 클릭 이슈 나오고. 그냥 잠자리 마우스라고 치면 돼요. 저도 몇 명 사실 잘 모르겠어요.
환기하세요.
쫄라면 준비하고. 땡기자고요. 쫄랄게요. 삼, 이, 일, 땡겨. 땡겨줘. 한 번에 땡겨줘. 좀 넣을게요.
이걸로 가자. 들어가.
다음에 돌진 준비.
야, 다시, 다시. 이거. 너가 가.
생교제하겠습니다. 벌레 좀 땡겨올게요. 이거 하고. 제가 벌레 생각할게요.
환기하세요.
사가지 도발 좀. 아니. 레이러, 빡딜, 땡겨가겠습니다. 영일.
충격파.
자, 쫄 나올 거예요.
야, 이거 세기! 가운데 세기!
그래. 깨줘, 세게 깨줘.
가운데, 가운데! 도와줘!
자, 쫄 삼, 이, 일, 땡겨, 쫄, 쫄 땡겨.
오케이, 됐어.
쫄 땡겨줘. 오케이.
평고, 평고. 내가 이거.
땡겨대. 돌진합니다. 돌진나요?
응, 준비 잘했어.
배치하고, 돌진,
어, 거기 떨어지겠다.
실업, 신생이들, 안정화 시켜주고, 괜찮아, 잘했어.
경온.
양조일. 자, 할게요. 확실 타임.
충격파.
확실 타임.
계산 씹혔네.
카이트 가면, 지금? 지금. 맞아.
맞지 마세요. 맞지 마세요. 밑에, 밑에 맞지 마. 위에 안 돼요. 끝나갑니다. 넘어가요.
넘어갔어요.
진짜 의미 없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phase는 너무 의미가 없어.
자, 브레스 오고요. 그 다음에 땡겨주고 쫄. 쫄, 쫄은 항상 이 풍뎅이 쪽으로 땡긴다. 탱커는 항상 딱 가운데에서 너무, 너무 멀리 벗어나지 마시고. 도발할게요. 땡겨주고.
정신고리,
자, 땡겨줘요.
치유의 충격파,
해제 준비. 대기, 대기, 대기. 보니까 체크만 패송부터 갈 거야. 패송 배알에 들어가 있어. 대기만. 아직 아니야.
나 들어와 있어, 아예 대화에.
어. 땡겨줘, 쫄. 땡겨줘요.
흡상,
대기. 대기. 땡겨주고. 패송. 패송 해제. 다음 타크님. 매크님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해제. 매크님 해제. 다음에, 예, 들어가서 해제. 해제. 태연님.
깨다, 깨다.
오케이. 나이스. 좀만 더 빨리 들어올게. 아, 패송 타임 좀 더. 도발했어요. 다음 쫄라오고 땡기고 똑같이. 땡겨지고 쫄라오고 해제.
충격파,
똑같습니다. 한 번만 더 버티면 막혀요.
맞아주세요.
쫄라오고요.
끌어당김,
땡겨지고 쭉 나가고,
충격파,
다음에 해제 체크합니다. 보니까 자, 좀 땡겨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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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줘. 땡겨, 땡겨줘. 자, 해제 체크합니다. 음, 은밀레부터, 님부터 갈 거야.
충격파,
은밀레님은 가운데 딱 배알에 들어갈 준비하세요. 이동, 순간이동 할 거거든, 랜드가. 일단 여기 들어가고 있어, 일단. 여기 배알 들어가. 은밀레님 들어가. 은밀레님 들어가고. 아, 기다려.
그 다음 누구?
나 이제, 나 이제, 나 이제, 나 이제, 나 이제, 나 이제. 다음에 브렉, 브렉, 브렉 해제. 다음 패송 들어가. 해제. 됐어.
와, 죽을 뻔했네.
아니, 어떻게 나한테 저러시네요. 됐어요. 자, 됐어. 잘 됐어, 됐어. 도발 집중해, 도발 집중해. 도발했어. 아틀 타임. 최대한 많이 깔아야 돼, 최대한 많이 깔아야 돼. 자, 도너츠 피하기.
야포.
일단 개인 이득 한번 활용하시고. 절대, 절대 맞지 마. 절대 맞지 마.
진짜 맞으면 질로스야.
한 번 옵니다.
음, 질투 너무.
절대 맞지 마.
흡상,
어려우면 있으면 한 번 더 옵니다. 시간을 말해.
가지, 가야 가지.
끝까지 봐. 바닥. 끝까지 봐. 끝까지 봐요.
깨줘, 이건, 이건 깨주면 돼. 이건 깨줘도 돼.
이거 그냥 문들로 깨면 돼. 문들로 깨면 돼. 문들로 깨면 돼. 클리어. 자, 마지막. 마지막 바닥.
치유의
마지막 패턴이에요. 끝까지 집중. 끝까지 봐야 돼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클리어. 자, 가운데로 뜁니다, 우리. 당겨지면 가운데로 가는 거야, 맵 가운데, 여기 중앙. 자, 갈게. 갈게. 자, 브레스 피하고.
물약 먹어. 괴물약 먹어.
박스 타임. 지금밖에 없다, 박스 타임.
충격파, 곧 광역 데미지.
자, 이번에 되돌리기랑 정고, 가운데 정고 가는 거고.
끌어당김.
자, 당겨지고 가운데로 뜁니다.
정신
가운데 뛰어. 원딜 끊는 거 아니야.
가운데로.
우습.
원딜 끊는 거 아니야. 원딜 빼고 나머지 다 끊고, 원딜 빼고 나머지 끊어.
바닥 조심하세요.
자.
자, 버텨. 버텨. 가운데서 버텨. 가운데 버텨. 괜찮아. 가운데서 버텨. 그냥 버텨. 버텨.
돌진.
힐업. 재생기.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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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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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살아, 살아, 살아. 물약. 물약까지. 물약까지. 됐어.
됐어. 오!
됐어. 됐어.
아, 한 번만 더 이렇게 하자.
충격파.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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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으라.
응, 한 번만. 피해, 피하고, 피하고. 그래서 피하고.
야, 끊어, 왜 안 끊어? 아, 깨, 깨, 세게, 세게, 세게 포수. 좀 이따 끊어,
아, 지, 지,
괜찮아, 이거 문제가 있다.
어.
진짜 호들갑 떨지 마라,
낸도 있다, 낸도 있다, 낸도 있다.
먼저 까고, 그 다음에 끊어.
진짜.
어, 아까 옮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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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길게.
이렇게 한 번만 더 집중하자, 씨발.
빡집중하고 있는데, 진짜. 정신없게. 아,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피하기. 아, 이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마중 안 들어왔네.
충격파.
자, 바닥 피하기. 바닥 피하기. 브레스 피하고, 브레스 피하고. 바닥 피하고.
깨줘도 돼. 이거 깨줘도 돼.
도발할게요.
어.
도발할게요. 챙겨돼.
불러줘, 불러줄 준비. 잠깐 눌러줄 준비.
자, 뭐, 어, 가운데, 레코님부터, 레코님 준비. 레코님 가운데로 갈 준비.
어.
레코님.
해.
레코님.
특수능력.
어.
자, 나머지 피해, 나머지 좀 나와. 다음에 패송, 패송.
누구, 누구? 했어. 왔어.
이제.
해! 했어, 해줘.
자, 올갱이님, 올갱이, 올갱이님, 올갱이.
올게.
해제. 됐어. 클리어.
아, 타겟이 잘못 잡,
야, 딜물약 왔다. 먹어라, 먹어라.
음, 생규대.
좀 이따가 거미줄 할 때 모든 생존기 다 털어.
생규대. 음, 개생기 물약 이거 다 털어야 돼. 아까 똑같습니다. 아까랑
잡긴
친구의 손으로
똑같아.
잡은 것 같은데, 영상이 안 찍었네요.
자, 간다. 간다, 간다. 가운데로 뛰는 거 똑같다. 가운데로 빠지는 거.
헤드님이 힐을 잘하셨나 봐.
세포나 세포 이 층 올려줘요.
자, 빨리 피하고.
아까보다 확실히 그, 안정감이 달라.
그래서 피하고. 당겨진다. 다음 해제 안 볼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당겨지고, 그냥 살기만 해.
이것만 하면 돼.
개생기 다 쓰고.
마주줘, 마주줘, 마주줘.
바닥.
다 쓰고. 끊어도 돼. 끊어도 돼. 끊어도 돼. 그냥 끊어도 돼. 그냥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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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포 쓰고 끊어. 끊어. 그냥 딜해. 그냥 딜해. 끊고 딜해. 끊고 딜해. 끊고 딜해. 끊고 딜해. 괜찮아.
돌진.
괜찮아. 괜찮아. 끊고 딜해.
피하세요.
제발. 일 퍼, 일 퍼, 일 퍼. 일 퍼. 제발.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제발. 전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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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전발, 전발, 전발. 오크니 빨리 전발, 오크니 전발.
특수능력.
개인적으로는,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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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와, 나
뭐, 굳이 이렇게까지 했어야 됐나.
아, 나 미, 아, 나 판단 미스 날 뻔했다, 씨.
어!
그냥 안전, 안전하게 갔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
내가 잡는다고 했잖아, 씨발. 어?
아.
잡는다고 했지?
<laughs>